오늘은 스퀴시 만들기입니다. 스퀴시 만들기니까 오늘 영상의 주제는 준비물은 도무송, 어, 초점이 도무송, 볼펜 아니면은 연필 샤프 그런 거, 그리고 또 가위. 연필을 쓸 경우에는 지우개를 필수로 같이 쓰셔야 돼요. 테이프, 에이포 용지 등등. 어, 에이포 용지가 화면에 다 가리네요. 어쨌든 준비물이고요. 이게 첫 번째 에이포 용지에 에이포 용지에 도무송을 붙이거나 에이포 용지에 도무송을 이렇게 붙여서 자르거나 아니면은 이 크기를 그, 따라 그려가지고 자기가 도안을 만들거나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. 저는 따라 그리고 제가 뭐 다른 캐릭터나 뭐 그런 걸 그릴 거예요. 따라 그려줄게요. 볼펜으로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. 이 네모를 두 개 만들어주면 돼요. 두 개를 다 그렸으면은 만약에 그릴 걸 선택했다면은 여기 여기에 그리고 싶은 걸 그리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하얀색으로 하셔도 됩니다. 저는 그림 그릴 거예요. 한번 보리, 보여드릴까요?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그림은 다 그렸습니다. 귀도 그렸어요. 요렇게 꼬리 너무 귀엽죠? 어, 일단 근데 스퀴시 만들기 롱폼으로 올리는 건 처음인데 어떤가요? 반응 좋으면 이 탄 또 데려올게요. 테이프를 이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. 코팅 다 하고 돌아올게요. 뾰로롱 뾰로롱 얍! 코팅을 다 했습니다. 요거 다. 이제 잘라줄게요. 하나, 둘, 셋. 뾰로롱! 이제 다 됐습니다. 이제 한번 이제 한번 코팅이 다 했으니까 붙여서 솜에 넣어줄게요. 이번에는 배속하고 과정 보여드리려고요. 배속 안 할게요, 그냥. 음. 슈슈. 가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귀 하나가 없어졌어요. 귀 하나가 어딨지? 없어서 일단 좀 이따 다시 만들기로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근데 컷 편집이 중간중간 있긴 할 거예요, 일단. 완전히 없는 건 아니고.
이거 붙이는 게 너무 느려서 이거는 좀 컷 편집할게요. 커팅을 다 했습니다. 아니, 여기, 여기를 다 이렇게 붙였어요. 아! 지금 생각났는데 준비물 속 알려드릴 때 그 솜을 안 알려드렸네요. 준비물이라고. 솜도 준비물입니다. 알고 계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솜을 넣어줄 건데 솜 좀 가져올게요. 솜 가져왔어요. 근데 이렇게 많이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넣어줄게요. 넣어줘라, 넣어줘. 쏙쏙 쏙. 한 이 정도 넣고 쏙 쏙 쏙 쏙. 너무 집중한 나머지 앵글에 나갔었네요. 이렇게 하면은 느낌이 짱 좋아요. 붙일게요. 이거 너무 요란스러울 것 같아서 일단 붙이고 올게요. 완성됐는데 어떤가요? 귀엽죠? 소리 한번 듣고 가세요. 끝난 거 아니니까. 음, 급발진 죄송해요. 되게 쫀득해요. 귀엽죠? 귀엽다고 하세요, 그냥. 소리가 너무 좋죠? 힐링타임 하세요. 이것도요. 뒤에 꼬리도 있어요. 그럼 빠이염.